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테크 투자 전문가 다빠 황금돼지입니다. 지금 AI 혁명의 최전선에서 가장 확실하게 돈을 벌고 있는 곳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 GPT-5나 소라 같은 AI 모델 자체에 주목하지만 진짜 돈맥은 AI의 에너지를 공급하는 곳에서 탄생하고 있습니다. 21세기 AI 시대의 새로운 석유이자 금은 바로 컴퓨팅 파워, 인프라입니다. 오늘 저희가 파헤칠 프로젝트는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로 투자하는 OpenAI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단순한 데이터 센터 건설을 넘어 범용 인공지능 시대를 위한 거대한 AI 제조 공장을 짓는 프로젝트입니다. 2029년까지 무려 5천억 달러의 투자가 계획된 이 거대한 사업이 우리 투자 지형을 어떻게 뒤바꿀지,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투자 유망 기업은 어디인지 지금부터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 전략을 함께 알아보시죠. Let's go!
OpenAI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투자 전략. 일부 스타게이트의 개요와 핵심 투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왜 이렇게 압도적인 규모로 시작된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재 AI 개발의 가장 큰 병목 현상은 컴퓨팅 자원 부족입니다. 더 크고 강력한 AI 모델을 훈련시키기 위해서는 기존의 인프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천문학적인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스타게이트는 이를 위해 10기가와트 규모의 컴퓨팅 용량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작은 도시 하나의 전력 소비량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OpenAI의 내부 사업이 아닌 거대 기업들의 전략적 합작 투자입니다. 먼저 소프트뱅크가 전면에 나서 재무 책임을 맡습니다. 손 마사요시 회장은 AI 시대의 인프라 투자가 가장 확실한 미래 먹거리라고 확신하고 막대한 자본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OpenAI는 운영 책임과 함께 AGI 실현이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핵심 하드웨어 및 클라우드 파트너로 오라클이 참여합니다. 이는 OpenAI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외에도 독자적인 고성능 클라우드 인프라를 확보하려는 전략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자본 기술 운영이 결합된 강력한 동맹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단순한 인프라 건설을 넘어 글로벌 AI 패권을 위한 거대한 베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2부 프로젝트 진행 현황과 투자 전략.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프로젝트가 계획 단계가 아니라 실행 단계에 있다는 점입니다. 스타게이트는 초기 자본금 1,000억 달러를 즉시 투입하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플래그십 부지는 미국 텍사스주 에빌린입니다. 이곳에 최대 40만 개의 AI 칩이 설치될 예정이며 현재 건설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미국 내 다른 지역인 뉴멕시코, 오하이오 등으로 확장할 로드맵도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글로벌 확장입니다. 노르웨이처럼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친환경 데이터센터 개발과 함께 한국에서도 스타게이트 코리아 설립을 추진하며 아시아 시장 거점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시적인 진행 상황은 스타게이트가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라 앞으로 5년 이상 지속될 초대형 인프라 사이클의 시작임을 시사합니다. 즉, 지금이야말로 이 사이클에서 수혜를 볼 기업들에 투자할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3부 투자 유망 기업 심층 분석. 자, 그럼 AI 골드러시에서 곡괭이와 삽을 파는 기업, 즉 스타게이트의 최대 수혜자들을 카테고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1. AI 두뇌 반도체 및 메모리 기업. 첫 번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서 가장 직접적이고 폭발적인 수혜를 볼 분야는 단연 AI 반도체입니다. 이중 엔비디아는 여전히 AI GPU 시장의 독보적인 챔피언입니다. 스타게이트의 모든 슈퍼컴퓨터는 엔비디아의 칩을 필요로 하며 엔비디아가 핵심 기술 파트너라는 점은 장기적인 수요를 보장하는 가장 강력한 안전판입니다. 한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가장 흥미로운 투자처입니다. OpenAI는 스타게이트를 위해 월 최대 90만 웨이퍼에 달하는 대규모 고성능 디램, 특히 HBM 고대역폭 메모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두 메모리 거인에게 대규모의 장기적인 보장된 수요처가 생긴 것을 의미합니다. HBM은 고가 제품으로 이 계약은 두 기업의 실적 안정성과 수익성을 극대화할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최우선 순위 기업입니다. 2. AI 동력 클라우드 및 시스템 통합 기업. 두 번째, 스타게이트의 인프라를 직접 구축하고 운영하는 핵심 파트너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오라클은 스타게이트의 공동 설립자이자 핵심 파트너로서 이 프로젝트는 오라클의 OCI를 AI 클라우드 시장의 중심으로 끌어올릴 강력한 기회입니다. 스타게이트의 성공은 곧 OCI의 성장을 의미하며 클라우드 시장 후발 주자인 오라클에게는 확실한 성장의 모멘텀을 제공합니다. 삼성 SDS는 한국과의 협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스타게이트 AI 데이터 센터의 설계, 구축, 운영에 참여하며 국내 기업들에게 OpenAI enterprise 서비스를 판매하는 reseller 역할까지 확보했습니다. 이는 삼성 SDS의 시스템 통합 및 클라우드 역량이 AI 인프라 분야에서 크게 확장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3. AI 기반 시설 미래 혁신 기업. 마지막으로 환경 문제를 해결하며 장기적인 혁신을 주도할 기업들입니다. 삼성물산 및 삼성중공업 이들은 OpenAI와 함께 floating 데이터센터 공동 개발을 추진합니다. 해상에 설치하여 해수로 냉각하고 육상 제약을 해소하는 이 첨단 기술은 차세대 친환경 데이터센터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당장 실적보다는 미래 기술 리더십 확보 관점에서 주목해야 할 투자 테마입니다. 이외에도 도시급 전력을 소모하는 스타게이트는 고효율의 액체 냉각 시스템과 재생에너지 파트너십을 필수적으로 요구합니다. AI 인프라 관련 친환경 에너지 및 특수 냉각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은 이 거대한 수요에 숨겨진 수혜자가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투자 전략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땠나요? OpenAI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단순히 기술 개발 계획이 아닙니다. 이는 AI 발전의 속도를 결정할 컴퓨팅 인프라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AI 모델 개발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인프라와 핵심 부품의 가치는 더욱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AI 골드러시에서 가장 확실한 투자 전략은 곡괭이와 삽을 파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HBM을 공급하는 한국의 메모리 반도체 기업을 주목하십시오. 장기적으로는 오라클과 같은 전략적 클라우드 파트너와 차세대 데이터센터 혁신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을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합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여는 AI 인프라의 거대한 사이클. 여러분도 이 파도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 흥미를 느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황금대였습니다.